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자, 말씀의 제목은요, 복음에 체질되어요. 옆에 친구랑 한번 인사합시다. 친구야, 너는 하나님 자녀란다. 친구야, 너는 시대 살릴 전도자란다. 자신에게 선포합니다. 예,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자. 자, 복음에 뿌리 내려요. 복음이 각인되어요. 자, 사도행전 1장 1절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사도행전 1장 1절 언약은 갈보리산 언약이다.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사단의 손에 묶여서 살아간다. 그래서 마음 중심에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데 그 중심에 하나님 없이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영이 죽어버려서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눈에 보이는 것이 육신의 눈을 아이가 그게 전부 다인 줄 알고 살아가요. 돈이 많으면 되겠지. 그리고 아니, 돈도 가지지만 성공해야 돼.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돼. 이렇게 내가 주인 되어서 물질 중심으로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함정에 빠져서 틀, 세상 문화에 딱 틀에 갇혀가지고 옥매에 딱 잡혀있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아무리 인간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해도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다. 이 문제를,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직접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100% 하나님이시고 100% 사람이시다. 이 예수님은 여자의 오셔서 마리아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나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지만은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시다. 이 예수님께서요, 갈보리 산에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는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다 이루었다. 3일 만에 하나님이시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1절에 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같이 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 선지자가 되십니다. 로마서 8장 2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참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자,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같이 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로 그리스도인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 예수님께서 갈보리 산에서 모든 것을 다 끝내버렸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절 언약은 그리스도 언약이다. 자, 사도행전 1장 3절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감람산 언약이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교회 태영아부에 오셔가지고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셨다 하셨어요. 자, 제자 누구일까 보자. 황유민이를 부르셨어요. 제자 최유근이를 부르셨어요. 제자 백다스리를 부르셨어요. 제자 임지성이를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다 불러 모셔가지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미션을 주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나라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말씀하셨다. 자, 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는요, 내 개인에게는 어떤 미션을 주셨는가? 개인에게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언약 붙잡게 되어질 적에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진다. 그리고 교회에는 어떤 미션을 주셨는가? 이 하나교회 통해 가지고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이 미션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되어질 적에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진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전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미션을 주셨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너희는 가서 237 나라 살려라. 가는 곳마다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선포되어질 때마다 5대양 6대주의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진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3절 언약은 하나님 나라. 자, 자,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읽었는데요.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언약은 마가다락방 언약이다. 자, 이 마가다락방이요. 초대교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결론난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한 곳에 모여서 오직 기도하기에 힘쓰더라. 하나님 저에게 성령 충만한 힘을 주옵소서. 우리는 가난하고 무식하고 아무것도 배운 거 없지만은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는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사도행전 2장 1절에 오순절날이 이미 임하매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들은 연약하지만은 이들에게 우리가 가진 그런 힘이 아니고 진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주신 힘이 생겨졌다는 거예요. 그 힘이 뭐라고요? 성령 충만. 자, 사도행전 1장 1절이 언약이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복음이 각인되어졌어요. 그랬더니 이 복음이 계속 내 안에 각인되어지니까 가는 발걸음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하나님 나라 복음이 뿌리 내려지게 되어져요. 복음이 뿌리 내려지니까 보이지 않게 내 삶 가운데 체질로 나타나요. 복음의 체질로 바뀌어져요. 자, 성령 충만한 힘 가지고 우리가 성령 충만한 힘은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되어질 적에 이 위로부터 내려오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적에 하나님께 집중할 적에 위로부터 내려오는 힘을 가지고 내가 영적 서밋에 증인되어진다는 거예요. 길을 잃고 방황하는 함정에 틀에 올며 묶인 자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영적 서밋에 증인된 자리에 세워지게 되어진다. 복음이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져서 내 삶 가운데 기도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주옵소서. 복음이 생활이 되어져서 찬양으로 되어질 적에 내 삶 가운데 기능 서밋으로 하나님께서 증인된 자리에 세우신다.
자, 그리고 복음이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어지니까요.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전도자의 삶이 되어져서요. 하나님께서는 세상 문화를 바꿀 수 있는 문화 서밋의 자리에 세워지게 하신다. 자, 하나님은요, 우리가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령 충만한 힘을 가지고 우리를 증인된 자로 세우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자, 이 친구 한번 볼까요? 하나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21가지 전도자의 삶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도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옛체질, 함정, 틀, 올무, 인생 12가지 문제를 바꿀 수 있는 것이 뭐요? 자, 복음에 각인되어요. 복음 각인. 복음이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복음이 뿌리 내려지니까요. 내 안에 복음이 각인되어지니까 내 중심 속에 복음이 쭉 내려와서 계속 집중되어지니까 뿌리 내려져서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진다. 복음이 내 삶 가운데 체질되어지니까 성령 충만한 힘 가지고 현장을 살린 자로 바뀌어진다 했어요. 자, 우리 렘넌트 친구들도 다 같이 한번 해봅니다. 복음 각인, 복음 뿌리, 복음 체질되어요. 자, 오늘 각인송 한번 불러봐요. 우리 21가지 전도자의 삶이 그냥 내 옛체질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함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질 적에 우리가 전도자의 삶으로 나의 옛체질이 바뀌어진다 했어요. 자, 각인송 한번 불러봅니다.
자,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대 살릴 전도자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밟는 땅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렘넌트 친구 한 사람 때문에 가문의 역사는 저주재앙이 무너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장소를 축복하셔서 목회자가 일어나게 하시며 로마서 16장의 인물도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